방랑새는 귓가에 노래 부르면서 지치마 커다란 거울에 가득 보인 그녀와 찻잔가에 힘없이 기대어 나의 손 잡은 아, 만나보니 영심하고 있냐. 언제 다시 만났어 기약보다 수없는 마지막 I love you, I love you. 아, 내가 오늘 너무 사랑을 알았네. 여기 오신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하소서. 언제 다시만 서비스 그녀의 마지막 남자. 가사 까먹었다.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내 다리가 이제는 써니 학교 우등생 여러분 만세! 다시 한번 나의 행복을 위하여 만세! 자, 흔들어.
태극기가 바람에 팔락입니다. 써니 학교 옥상에서 팔락입니다. 태극기 밑에 1층, 1층 밑에 남자, 남자 밑에 여자, 으쌰 으쌰 아가야 나오노라 10달 됐단다. 응애 아뜨가 응애 아뜨가 엉덩이가 뜨거워. 학교 종이 없어졌다. 어서 찾으라. 써니 교장 선생님이 엿사먹더라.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하여 박수 세 번 시작! 고맙소.
근데 오늘 술 많이 안 드셨는데.
내가 이제부터 할 것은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겠지만 나는 사실 난장 공연이 조금 어둔합니다. 그러니까 저새끼가 하는 것은 그저 <clears throat> 야관업소에서 했던 짓을 그냥 하는가 보다 그러시고 고개를 까딱까딱 해주시면 알아서 전세내서 하세요. 아까 다행히 영심아 쪽에서는 내가 계약을 안 했었어. 조금 더 아래. 아직 안 됐네. 조금 더 아래. 이름만을 하더라도 그래 저놈은 저렇게 작품을 한가 보다 그러시고 고개를 까딱까딱 거리시면 저도 덩달아서 까딱까딱 거리면서 상부상조 한번 해볼랍니다. 저 어범형 하나 줘봐. 아니 진짜 앞에 있는 분한테 줘보시오. 당신과 내 사이에 거. 자, 우리 모두 앞에 있는 것들에게 모두 가득 채워봅시다. 가득 채우시고 자세는 낮게, 이상은 높게, 술잔은 나란히, 우리 모두 마전한 술잔 마주 대보지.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원만한 성생활을 위하여 바라보지.
진짜?
아니 없으신 그렇게 했다 얘기요. 다시 한번 요즘에 좀 시국이 좀 안 좋잖아요. 남북 통일 빨리 되길 바라면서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 남북 통일 위하여, 시계 발전을 위하여. 자, 우리 모두 시발 적도.
개인의 발전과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개나발, 당신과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당나발, 여성분들의 원만한 오르가즘을 위하여 돌려보지. 아유, 흥분해서 빠져. 이거 없어지겠다 그 얘기요. 네, 오늘은 꼭 교장 선생님이 나보고 그걸 해달라고 그래서 옛날 한번 생각하고 한번 해볼라. 뭐냐? 옛날에 새마을운동 시절에, 에? 그때는 아들, 딸 구애 말고 둘만 나 잘 기르자. 그러다 보니까 애들 훈련받으러 가면 죄다 얘를 깠어. 남자들만. 그러나서 면지를 기렸어. 그때 나왔던 노래가 있네. 우리 꼭 저기 저 칠봉이가 꼭 애군 훈련받으러 갈까? 불알까 하면 나 고래 잡았다 그랬어. 그때 나왔던 노래 고래 한번 잡으러 갑시다. 옛날에 참 이거 많이 했는데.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엔 하나 가득 슬픈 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자 모이자 써니야 놀자, 산등 산등 인생 있나 모두가 일용이지. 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나면 잊혀지지만 우리들 가슴 속에 놓여진다 한 마리의 꿈 고래 한 마리. 자 모이자 써니야 놀자, 산등 산등 인생 있나 모두가 일용이지. 옛날 춤이가 아니야. 아니 아까는 다들 잘 놀더니 내가 하니까 안 놀아주네. 참. 우리들 사랑이 깨진다 해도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는다 해도 모두들 마음속에 뚫려지겠다. 한 마리의 꽃 고래 하나. 자, 모이자. 자, 마이크가 아직 마스크가 문제네. 모이자 써니야 노래자 산등 산등 인생인가 모두가 인류이치. 에휴, 저놈의 시계만 고장난 줄 알았더니 내 것도 고장났네. 아니 조금 놀다가시오. 그러고 보니 관리 따로 있네. 저 제주씨. 에휴, 진동이 여기 벌라면은 엿먹고 조청 엄청 싸야 될 텐데, 아, 또 나한테 또 한 스푼 주시고 그래. 그래 떨어지면 개도 안 보러 간다는 이 어차피 내 것이 안 되겠지. 보시래. 나도 그린벨트만 딱 해제되면은 시청과 분수대 분양할 수 있어. 왜냐 그러면 여기 계신 분 안 그럴는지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위에 서울에 있는 여성분들은 세탁기 같은 여자가 있어야지 남자를 출세를 시키래. 알아서 넣어주지, 알아서 돌려주지, 알아서 빨아주지, 알아서. 자, 두 분만. 별의 행복을 위하여 만세! 별이 행복을 위하여 둘이만 하라니까요. 자, 별이 행복을 위하여 만세! 당신이 별이요? 아니, 나 그녀와 내가 하면은 원조교제가 된다.
다시 한번 두 분이 별의 행복을 위하여 만세. 그리고 살짝 주머니 손을 넣어. 손 주머니 넣어. 아이고, 써니야 놀자 하자 주물러. 마사지가 참 좋은 거요. 아, 둘이 맹하니 있어 뭐야. 붙인 거 좀 하고 그러지. 저 혹시 저 형님은 뭐 이렇게 좀 놀았을 마음 없어? 없어? 우리 함께 써니 교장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보통 보면 빵빠레 나오고 그런데 내가 그 얘기를 안 해서 그런가 어쩐가. 조금만 더 주시오. 이쁜 여자만 보면 뭐 갈증이 났어. 저기요, 그걸 어떻게 줬다가 도로 빼본 것을 방댕이 뭐라고 그래요? 단장님, 줬다가 빼본 걸 이왕이면 그냥 부숴주시오. 이걸 빨아먹는 거예요? 핥아먹는 거예요? 이왕이면 넣어줘. 근데 진짜 숙이네. 저기요. 네, 아니요. 제가 주시오. 뭐 아니 뭐 주시는 것을 갖다 거역하면 그것도 도리가 아니야. 옛날에는 됐는데 지금도 되나 모르겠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나도 좀 높아.
나도 얘는 높아.
최소한 미친놈 품바 정도는 돼야지.
아, 미친년?
얼굴이 거기에 좀 낫잖아.
아니야. 백화점 물건이 좋아 보여도 포장이 벗기게 나면은 많이 손을 타서 걱정이 돼야. 여기도 주물르고 저기도 주물르고 사진 않고 그래서 많이 벗게 돼 있을 거요. 내가 여기 조금 가다가 오면 그때 꼭 하나 부탁드릴 게 있어. 이사장님 약간 좀 마음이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이사장님과 같이 손을 딱 잡고 엿장시장 칠봉이한테 엿장시 지역에 가위 좀 딱 갖고 그때 오시길 바랍니다. 네? 아무 때나 나오시오. 그럼. 아니, 알아서 눈치껏 나와.
나 들어가야지.
예, 그거 이야기하려고 멀리가 있으면 또 찾기가 어려운 게. 보통 밥병 뛰네. 보통 옛날에 보면은 뭐 비보이들이 락을 부르고 막 그러던데 그게 사실은 우리들의 원조였어. 아니 그냥 물 좀 달란 거예요. 왜냐 밥, 아이고 우리끼리 물을 떠요. 아유, 참. 우리끼리 부르고 우리 솔직히 내가 품바 이렇게 모일 때는 내가 제일로 걱정, 아 그냥 따라주시오 뭐. 아니 아무거나 좀 주면 되지 왜 그냥 팝핀 있을게. 아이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직업의 귀천이 영어도 먹더라도 떳떳하게 처먹자. 절구통 한문 열어라. 청산유수 넘어간다. 가불세. 사무총장님 갑시다. 이거다 저거다 말씀 마시고 산에 가야 겁을 잡고 바다에 고기 잡지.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란 것도 거부 없이는 못 마십니다. 산에 사는 사람은 산토끼야. 방충강 뛰면서 어딜 가느냐. 학교쟁이 없어졌다. 어서 찾아라. 청년님 볶아먹자. 뿜빵빵빵 뿜빵빵.
여기가 몇 번째야? 몇 번째야? 마지막?
써니야 놀자. 아니. 야, 형부. 하나 둘 셋 넷 끝. 방파라. 아이고. 방파라. 하나 둘 셋 넷. 이 똥씨. 요것도 틀려.
방팔이 같구나. 아, 아까 내가 보긴 봤는데 이 새끼.
형부. 아니 써니가 안 해. 다시 한번. 장써니. 품빠라빰빰 품빰빰 지그지그장장 쿵짝짝 님이 똥. 아니 이건 좋은 말이 북산말로. 그렇지. 브라질 말로 따봉. 우리와 내 사이는 님이 똥. 이거 그러면 보시만 아니었어도 그냥 같이 있었는데 그런 마스크가 문제네. 근데 뒤에 저 누구요? 기구요? 애기요? 어디 저 뭐요? 아, 어봉이하고 둘 사이에 나온 거요? 어봉아, 참 기술 좋다. 예. 역시 자고로 여자는 방댕이가 커야 돼. 솔직히 남자 얘기로, 그럼 남자 얘기로 임신시킬 때 다 품고 하잖아. 그러면 내가 높아야 골이 깊다고 산이 높아야지 물도 맑고, 이게 고로 방댕이처럼 방댕이 커야지 물도 참 채소처럼 참 그거 계곡 찾느라고 참말로 고생 많았겠네. 우리 어머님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면서. 아니 우리 이제 교장 선생님이 안 나오신대요?
어디 가셔버렸어요? 내 아까 뭐 애영 연습까지 했구만은. 아니, 이사장이 딱 나오시면 같이 손잡고 딱 나올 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사장님 같이 다시. 아이. 저 웨딩마치 하나 부탁합시다. 또 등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딱 서도 북이 딱 서 있다가 나와야지, 이렇게. 딱 서 있다가 저 웨딩마치 음악 한번 부탁드리면서, 사람이 남녀가 만난 것은 우연이라기보다 필연이라고 합니다. 선남선녀가 만나서 저렇게 다소곳이 얼른 나와보시라고. 신랑 이사장과 신부 써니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엄청나게 빠르. 턴! 턴! 아, 나도 해봤어. 해봐서 알아. 서로, 서로. 신랑 이사장군과 신부 써니양의 만남에 있어서 검은 머리가 홀랑 빠질 때까지 임신들을 많이 시키시고 잉태하사 아무쪼록 두 분의 좀, 두 분의 하면 좀, 두 분의, 이야. 사실 뭐 이거 받아가 봐야 내가 쓸 건 하나도 없어. 다시 저 뭐야 써니 장학금에 기부해야 돼야. 돈만 내가 잡는 거지. 저기 저 그 노래 하나 있잖요. 그 무엇이냐 그 하얀 면사포. 예. 2절 넘고 1절만 딱 합시다. 예. 여러분 박수가 있으면 바로 간다는 거예요. 나도 지금 내 정신이 아니야. 아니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좀 뒤로 갈까? 뒤에 분이 안 보일까? 내가 그냥 분위기만 다 깬 것 같아요. 얼른 접으시죠. 삼각관계 돼버렸네. 아, 우리 알았어요. 두 분 맨션, 두 분의 파혼식을 축하합니다. 음악 좀 줘봐. 아유. 너 방경이, 아유, 방경이 좀 좋았니? 왜, 아, 가라고. 아, 분가 가려봐.
자, 그럼 요거까지만.
분가 가려봐. 음악이 안 나오니까 그래요. 자, 커피 잡으시고. 아니, 커피 잡으시고. 아니, 왜? 두 분의 영업은 변치 않는 의리와 우정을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잡으세요. 잡으시라 이게 이건. 그럼 박수와 함께 써니야 놀자!
자, 우리
좋은 시간 되십시오.
길손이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